장난감 매장 직원 피셜. 요즘 찐으로 잘 나가는 아이템만 모았다. 로봇, 자동차? 고민이라면 두 가지 모드가 모두 가능한 헬로카봇 마스킹 삼총사 추천. 어린아이도 조립할 수 있는 쉬운 조작에 놀이북을 활용해 다양한 놀이가 가능하며 학습 효과도 느낄 수 있어요. 마스킹 테이프가 들어있어 본체에 결합할 수 있고 실제로 뜯어서 놀이북에도 붙일 수 있어요. 큐브 시계에 장착하는 큐브팩도 포함되어 있어 여러가지 큐브팩 모으는 재미도 있어요. 국민 캐릭터 콩순이의 메가 히트 장난감. 메뉴 버튼을 눌러 맛과 색상을 정하고 그에 맞는 캡슐을 넣어 손잡이를 누르면 끝! 토핑까지 얹어 나만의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요. 창의력과 상상력은 물론 역할놀이를 통해 사회성도 기를 수 있어 추천입니다. 단순한 인형은 가라. 리얼한 사운드와 섬세한 움직임. 건전지를 넣고 버튼을 누르면 앞발이 들썩들썩 입이 쩍. 크앙 공룡 소리에 번쩍번쩍 불빛까지. 우리 아이 최애템 등극. 어른도 아이도 좋아하는 산리오 등장. 파스텔톤의 귀여운 계산대에 시나모롤이 빼꼼. 삑삑 오백 원입니다. 좋아하는 물건을 담고 스캐너로 찍어 직접 결제해요. 계산대에 스캐너와 카드리더기, 사인패드와 펜까지. 아기자기한 사이즈 안에 알차게 담았다. 장바구니와 장보기 물품, 지폐까지 완벽 그 자체. 역할놀이로 사회성도 기르고 수 익히기, 경제관념을 배울 수 있어 최고입니다.